다시 왔어요, 여러분. 얘가요, 아주 허접한 길 가고 있어요. 진짜. <laughs> 왜 딴 척 하죠? 이 길 어딘지 나 하나도 모르겠거든요, 아줌마.
나 알거든.
어떻게 하는데? 빨리 가봐, 그럼.
네.
이거 진짜 어디야? <laughs> 나 뭔가 여기 알 것 같거든? 뺑 돌면 되거든? 근데 모르겠어.
아, 왜 이렇게 확대돼 있어?
야! 우리 뺑 돌아왔잖아. 정원이면 우리 그 할머니 집이 크지? 그 반대편에 반대편이라고. 이 길 없다고.
막혀있네? 언니, 우리 여기로 갈래?
이 미친놈 진짜. 담 넘자고 그래서. 너 내가 진짜 다리가 짜리몽땅한 사람 못 올라가, 아줌마 알아? 넘어갈 수 있겠냐?
어.
해봐.
언니. 내가 올라갈 테니까.
난 조금 더 간단한 방편을 찾을래.
아, 언니.
야, 저기 이용하면 금방 나갈 수 있는데 너 뭐하냐, 지금? 내 이쪽 밟고 올라가야 되겠다, 저기는.
무서워.
자기 올라놓고 자기가 무섭대요. 내 마크 왜 이래? 김어띵. 야, 나 폰! 갈 수 있겠냐?
손 이쪽에 올려놔. 내가 잡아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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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쉣.
여기 비밀이?
이거 냅둔다.
응. 응. <laughs> 언니, 나 좋은 방법이 생각난 거 있지?
난 여기 나갈 수 있어.
나도 나갈 수 있어.
신라, 신라. 바꿔, 싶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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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바꾸네, 싶바꿔, 싶바꿔.
언니, 빨리 가자.
<laughs> 알겠다, 임마. 근데 여기 어디고?
올라간다.
야, 근데 나 지금 느낀 건데, 우리 집이 이렇게 뺑 돌아야 되잖아. 그럼 우리 이렇게 뺑 돌아야 돼.
그러면 돼. 갑시다.
폰 여기다 냅두고.
왔다.
야, 폰 조심해. 그 가방에 있다.
여기로 올라왔어요. <laughs>
니네 언니는 이거 절대 못 넘는다, 야.
언니 왜 그렇게 힘들게 와? 언니 저기 유리 있어. 일로 오지 마. 저로 가, 옆으로 가.
왜?
<laughs> 아니, 그냥 틈이 좁길래.
일로 가자.
아, 잠깐만. 나 요거.
아우, 쉣! 야, 사람 있어.
빨리 내려와. <laughs> 아씨.
아. 우리 무슨 일 있었나요?
아, 진짜 너무 웃기다.
<laughs> 아, 배 아파, 씨. 내 앞에 은근 날씬해. 내가 옷을
언니, 재밌는 모험이었지.
재밌는 모험이고 나발이고, 씨.
난 진짜 이런 거 너무 재밌다.
아, 나도 이런 거 옛날에 했었어. 그러다가 엄마한테 존나게 혼났더니 엄마가 이제 포기했어. 야, 근데 우리 여기 어디야 대체?
은서만 믿어. 난,
은서만 믿어. 내가 진짜 믿었으면 우리 벌써 도착했다.
어, 야!
뭐야?
우리 저쪽에 있잖아.
아, 맞아. 여기 근처에 김소연 학원 있어. 그것만 찾으면 할머니 찾을 수 있어.
야, 여기 있다. 엥? 야라. 아, 진짜 왜 이렇게.
너 뒤질래?
언니, 여기 있다. 여기 김소연 학원이야. 봐봐, 우리 잘 왔잖아. 근데 좀,
김소연 학원이 어딨냐고!
김소연 학원 살짝 뒤에 있어가지고 안 보이는 거지. 아, 저기 세븐 일레븐.
어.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저 편의점 있잖아. 그럼 우리 잘 온 거야. 언니, 왜 은근슬쩍 내 엉덩이 만지고 그래?
<laughs> 야!
진짜 기분 더러워.
와! 내 김소연 학원하고 그 앞에 강아지 팸인가? 거기, 거기, 근데 내가 김소연 그 학원 사진을 찍어놨어.
다운팩. 저쪽에 있었어.
<laughs> 내가 심지어 팸이고 이랬어.
우리 여기 미리 왔어. 언니, 이거 봐. 김소연 수학. 그럼 우리 바로 일로 가면 돼.
어! 김소연 수학입니다, 여러분. 여기.
뭐야.
아, 씨. 김소연 수학이야.
빨리 와.
우리 다 왔어. 다 와가, 야.
봐봐, 내가 나만 믿으라고 했지. 진짜 언니는 나를 못 믿는다니까? 우리 빨리 가서 먹은 거지.
자걍, 그랬당?
자기야, 왜 그래?
자걍, 왜 위험한 몸을 해서 굳이 이렇게 와야 됐당?
자기야, 그래도 재밌지 않았어?
자걍, 그래도.
자기야, 난 진짜 재밌었는데, 자기야.
자걍, 진짜 위험했어, 자걍. 앞으로 그러지 마, 자걍.
자기야, 이렇게 위험하게 크는 거야.
자걍, 나 우리 위험하게 되면 난 태권도 선수 못돼, 자걍.
난 태권도 선수 할 것 같은, 태권도 선수 안 할 거야, 자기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뛰노는 게 좋거든, 자기야.
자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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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걍. <laughs>
난 뛰노는 게 좋다고, 자기야.
난 뛰는 게 좋다고, 자걍.
그러니까 이런 게 재밌어, 자기야.
그러니까 자걍. 왜 이렇게 멀어, 자걍. 야, 근데 김소연 수학 바로 보인다, 야.
그래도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도 길 잘 찾아왔지, 자기야?
그래, 자걍. 고맙네, 자걍.
조금 뺑 둘러서 오긴 했지만 재밌는 모험이었어, 자기야.
그래, 자걍.
저 오토바이 좀 봐, 자기야.
반짝반짝 오토바이 타고 우리 드라이브 가래, 자걍.
아!
깍!
나 좀 그만 비춰.
<laughs> 알겠다, 자걍. 그럼 소현네오였습니다. 안녕.
안녕.